야, 이거 거의 서커스네.
이렇게 잘못하면 얼굴 맞는 거예요. 어?
와!
어!
대박.
와, 대박.
와, 진짜 대박이다.
와, 대박.
와, 진짜 대박이다.
와,
아!
야, 이거 뭐야?
아, 너무 신기하다.
우와, 우와, 뭐야, 이게.
야, 어떻게 저런 걸로.
아, 하마 같아, 하마가 된 것 같아.
어!
와!
어!
와, 이거 막.
오세요!
와, 계속 돌아.
야.
와!
와, 이거.
대박! 손 조심해야 돼.
손, 손, 손!
그만!
아!
어우, 씨.
어!
와, 다시 올라가.
우와, 다시 올라갔어.
어!
올라가.
말이 돼?
어디, 이거 씨지 같아, 씨지.
와, 섰어.
오!
야, 이 원이 한 번.
어!
아니, 이 원이 한 번도 안 떨어져.
오!
뭐야, 또.
이 정도면? 이 정도는
어, 여기 또. 저기 또.
어, 뭐야?
여기로 올라오셨는데?
트램펄린, 어? 오!
야.
와.
우와!
어!
우와!
와!
오! 오!
어, 어, 어.
오!
야, 등으로 저렇게. 야, 어.
어, 어!
어, 저렇게 떨어져야 된다고. 너무 많이 돌아서.
어, 어, 멋있다.
우와!
옆으로 안 떨어지나? 와.
뭐야?
와, 멋있다. 오, 멋있다. 오, 멋있다.
어. 어.
와!
체력들이 대단하시다, 근데.
어.
오!
Oh my.
야, 이 잘못하면 머리 끼고 가지고 이거.
진짜. 그니까, 약속돼 있어야죠, 서로.
어?
어!
와, 저 멈춰.
오?
어!
와, 저 멈춰.
오? 오?
어!
와유!
어?
어, 신기해. 자석 같아, 자석이 있으면 주는 것 같아.
와!
야, 뒤집어.
야, 저 옆으로.
야.
어우.
십 년만 젊었어도 잘못해서 앞으로 떨어지는 게
진짜 대단하다.
원래 애들 마음처럼.
이 앞으로 깔아놔야 돼, 이런다고.
야.
와!
야, 이거.
야, 자리 확 부러져.
야!
야, 대박.
야!
야, 이거 우리가 해봐야 되겠다.
어, 신기하다.
야, 야, 이거 우리 거다, 우리 거.
야, 이거 대박이다.
어!
야.
못해, 우리. 야, 백 퍼센트, 백, 백 퍼센트 터져, 머리.
야, 저거 하다가 진짜 머리 깨진다.
머리 큰일 나.
어, 이거 뭐야?
어, 야, 씨.
어! 어!
어, 뭐야, 어, 뭐야.
어! 와, 씨. 지금 뭐 하는 거야?
야!
야!
말이 돼?
올라가자. 어, 대박.
어! 어! 어, 뭐야?
어.
저 올라갔어, 올라갔어.
우리 해야 되는 거예요?
저기로 올라간다고?
와.
우리가 어떻게 올라, 야.
어?
어, 뭐야, 뭐야.
떨어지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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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나.
하지 마!
아우. 어?
어, 뭐야, 뭐야.
떨어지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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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나.
하지 마!
아우. 씨.
아!
야, 뭐야,
야, 씨.
어, 이쁘다.
이거.
어, 이뻐, 이뻐.
마!
아유.
와.
어, 뭔가, 뭔가 영화 같다, 이거네.
와, 대단하다.